네, 안녕하세요. 인피니트 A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인피니트 막내 성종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사회를 맡은 인피니트 남우현입니다. 네. <laughs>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얼마나 재밌었어요?
많이.
너무 재밌었고 아주 재밌었고, 그리고 또 다른 표현 없나요?
울었어요.
남우현이 잘생겼다.
잘생겼다.
김성규 잘생겼다. 너무나 감사드리고, 우선 15주년입니다. 여러분들 아주 특별한 한 해가 이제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. 며칠 안 남았죠?
네.
네, 며칠 안 남았는데 이제 6월 9일이면은 저희가 진짜 15주년을 맞이하는데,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15년 동안 정말 오랜 시간 함께 걸어온 게 벌써 이 주마등처럼 뭔가 이렇게 예. 주마등이 나와? <laughs> 플래시가 너무 세서 그런지 이게 주마등까지 나와버리네요. 네. <laughs> 눈을 뗄 수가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사진 찍어주고 계시는데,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이쁘게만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아무튼 15주년 동안 여러분들과 정말 함께 달려온 그 시간들이 또 이 영화 안에도 잘 담겨 있는데 여러분들 느끼셨나요?
네.
네, 몇 명 못 느끼신 것 같은데 한 번 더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영화 또 계속해서 상영을 하니까 여러분들 영화 또 한 번만 볼 거 아니잖아요, 그죠?
네.
재밌게 봐주시고 많이 많이 봐주시고 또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, 아, 영화 재밌더라. 영화 정말 최고더라.
당연하지.
<laughs> 네, 올해 최고의 명작. 네, 관람평도 많이 남겨주시고, 네, 이 친구들 실물로 봤는데 끝장나더라, 뭐 이런 것들 많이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<laughs> 너무 감사하고, 점심 또 이제 점심시간이니까 맛있게 점심 드시고, 네, 건강하세요.
전매추요? 전매추 오늘 너무 날씨가 더우니까 메밀 어때요?
좋아요.
그래서 시원한 냉면이나 메밀국수 드시면서 아니면 뭐 물회 드시면서 후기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네, 물회. 물회 맛있잖아요, 그죠? 물회 드시면서 맛있는 점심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.
예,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?
네.
이렇게 또 이른 시간부터 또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 관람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네, 플래시, 예. 잠시만, <laughs> 잠깐만. 네, 네. 감사합니다. 네, 저기, 입, 엽떡, 입, 아, 입덕, 입덕. <laughs>
어디 있어요, 엽떡이?
그 순간 깜짝 놀랐어요. 엽떡 553일째 먹고 있다는 얘기인 줄 알고 순간 깜짝 놀랐어요. 미안합니다. 죄송합니다. 예. 아, 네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먹고 싶나 봐요. 예. 오늘 점심, 네, 떡볶이 드세요. 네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아, 예. 저도 이번에 영화를 아직 못 봤는데 저희가 공연했던 그 열기가 영화에 잘 담겼나요?
네!
네. 제가 몇 년 동안 6월 9일을 이제 기념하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볼 날이 없었는데 영화를 계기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영화 후기 잘 써주세요. 감사합니다.
잘생겼다!
아이고, 야, 이렇게 <laughs> 천만 배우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자리를 가득 메워주셔가지고 저희 앵콜 콘서트까지 해가지고 성황리에 끝냈고 또 Dangerous 그 앨범이 저희 또 커리어 하이 찍었다고 하잖아요. 예, 다 진짜 여러분들 덕분이고 저희가 이렇게 함께 달려온 행운적인 그런 삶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영화뿐만 아니라 저희 쭉쭉 같이 봐야 되니까요. 건강하시고 저는 저희 조카가 좋아하는 점심으로 추천해드리고 싶네요. 된장찌개. <laughs> 네, 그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잘 지내셨나요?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오늘 무대 인사를 하는 동안 잘 지냈냐는 말도 없이 <laughs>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마치 어제 본 사람처럼 <laughs> 인사를 했던 것 같아서 이렇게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요. 그리고 오히려 좋고요. 그리고 아까 그 엽떡분은 53일째 입덕이라고 했는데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거죠? 53일이면 심지어 이 영상에 나오는 콘서트가 하기도 전인데, 아, 하고 난 후인데, 예.
Dangerous 할 땐가?
오.
이번에 완전 빠졌대요.
보이스의 남현 씨! 네, 씨!
빠져드셨죠, 여러분? 여러분 빠져드셨죠? 더 빠져주세요.
네, 정말 환영하고요. <laughs> 일단 15주년을 이렇게 기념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. 그렇죠?
네.
고맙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엄청 기분 좋게 오늘 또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얘기도 많이 하고 또 여러분들 만나서 기분 너무 좋은데 다들 맛있는 것도 드시고 6월 9일에 또 저희 라이브 방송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한번 그래도 이렇게 또 오셨으니까 한번 제가 한번 쓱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인피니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